When You Smile 스텝 설명입니다. 32카운트에 4 wall 작품이고요. Beginner level입니다. 이 작품 왼쪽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한 바퀴 돌면 다섯 번째 wall, 두 바퀴 돌면 정면이 아홉 번째 wall이 되죠. 아홉 번째 wall이 끝나면 9시 방향이 되는데요. 9시 방향에서 8카운트 태그가 한 번 있습니다. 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섹션 1 K step입니다. 오른쪽 대각선 앞으로 forward touch, 왼쪽 대각선 뒤로 back touch, 오른쪽 대각선 뒤로 back together, 대각선 뒤로 한 번 더 스텝 해주시고 flick. 자, 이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1, 2, 3, 4, 5, 6, 7, 8. 다음에 섹션 2, 오른쪽으로 8분의 1턴을 턴을 하세요. 1시 반 방향. 1, 2, 8분의 1턴 다시 턴을 해서 3시 방향 3, 4. By step 하시면서 왼쪽으로 4분의 1턴 하세요. 5, 6, 7, scuff 8. 섹션 3, 1, 2, 3, hold, coaster step 5, 6, 7, hold. 섹션 4, heel strut 또는 toe strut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1, 2, 3, 4, jazz box 5, 6, 7, 8, forward. 자, 두 번째 wall 카운트로 다시 해보겠습니다. 1, 2, 3, 4, 5, 6, 7, 8. 섹션 2, 8분의 1턴 도시면서 1, 2, 3, 4, 5, 6, 7, 8. 섹션 3, 1, 2, 3, hold, 5, 6, 7, hold. 섹션 4, 1, 2, 3, 4, 5, 6, 7, 8. 3 wall 1, 2, 3, 4, 5, 6, 7, 8. 섹션 2, 1, 2, 3, 4, 5, 6, 7, 8. 섹션 3, 1, 2, 3, hold, 5, 6, 7, hold. 섹션 4, heel strut 또는 toe strut입니다. 이번엔 toe strut으로 해볼게요. 1, 2, 3, 4, 5, 6, 7, 8. 4 wall 1, 2, 3, 4, 5, 6, 7, 8. 섹션 2. 1, 2, 3, 4, 5, 6, 7, 8. 섹션 3. 1, 2, 3, hold, 5, 6, 7, hold. 섹션 4. 1, 2, 3, 4, 5, 6, 7, 8. 자, 이제 다섯 번째 wall이 됐죠? 한 바퀴 더 돌면 아홉 번째 wall이 됩니다. 자, 아홉 번째 wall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생각하고. 자, 아홉 번째 wall. 1, 2, 3, 4, 5, 6, 7, 8. 섹션 2. 1, 2, 3, 4, 5, 6, 7, 8. 섹션 3. 1, 2, 3, hold, 5, 6, 7, hold. 섹션 4. 1, 2, 3, 4, 5, 6, 7, 8. 하신 다음에 태그. 오른발을 사이드 놓으시면서요. 1, hold, 3, hold, 5, 6, 7, 8. 이렇게 hip bump을 해주시고요. 다시 처음부터 열 번째 wall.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네, 이렇게 계속 진행을 하시면서 즐겁게 춤을 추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Thank you.